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십일 목요일 성 라우렌시오 부제 순교자 축일입니다. 축일. 네, 기념일이 아니라 축일이죠. 어, 어제 그제 팔팔 도밍고는 사제인데 기념일이고, 오늘은 부제인데 축일이에요. 근데 순교자예요. 그러니까 어, 예, 사제이고 수도회를 창설했지만 교회에서는 급을 어떻게 본다? 순교자를 더 높게 본다. 순교자 축일입니다. 순교자 축일. 네. 축일이니까 그래서 독서와 복음이 바뀌었습니다. 독서는 고린도 이서 구 장, 고린도 이서 구 장. 구 장이니까 네 번째 편지죠. 그죠? 네 번째 편지. 네. 이따가 또 보겠습니다. 자, 봉헌에 관한 얘기인데, <clears throat> 네, 적게 뿌린 이는 적게 거두고 많이 뿌리는 이는 많이 거둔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는 기쁘게 내어놓는 이들을 사랑하신다. 기쁘게 내어놓는 이들. 자, 그래서 시편도 백십이 편, 백십이 편 잘 되리라 후하게 부어주느니. <clears throat> 나눔과 섬김, 희생봉사, 사랑입니다. 네. 자, 복음은 요한복음 십이 장, 예, 표징의 책의 마지막 부분이죠. 십이 장이니까 예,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하나 그대로 남아있다. 음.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이십육 절. 누구든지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를 따라야 한다. 자, 오늘 라우렌시오 축일을 맞아서, 네, 라우렌시오 순교자 축일. 자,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이서 구 장이네요. 그죠? 고린도 이서 구 장.
구 장은 D서간이에요. 그죠? 어, 구 장. 네 번째 서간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음. 자, 그러면 복습을 또 해야죠. 복습. 음. 자, 그러면 제가 안 나와도 되겠죠? 제가 나오는 신부님 좀 비켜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음, 괜찮아요. 그냥 거기 그냥 계세요. 그럼 이렇게 되고. <laughs> 우리가 좀 전에 미리 그렸죠. 그죠? 네. 자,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네. 세 번째 선교여행입니다. 바오로 사도의 안티오키아를 출발해서 이제 우리 구월 초부터 이제 이거 다시 이 학기 시작하죠. 그죠? 안티오키아를 출발해서 네, 타르수스, 데르베, 리스트라, 이코니온, 피시디아, 안티오키아, 앙키라로 해서 에페소에 삼 년 머무는데, 에페소에 머무는데 삼 차 선교여행 중에 에페소에서 첫 번째 보낸 편지, 여기 코린토가 여기 있는데 코린토로 보냅니다. 첫 번째 보낸 편지 분실했어요. 네, 다시 여기서 또 에페소에서 쪽지도 보내고 다시 두 번째 보낸 편지, 두 번째 보낸 편지는 코린토 일서입니다. 코린토 일서. 코린토 일서에 보면 내가 전에 보낸, 전에 보낸 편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아, 앞에 한번 보냈구나 라고 코린토 일서를 보고 아, 그게 두 번째 편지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보낸 편지도 여기서 씁니다. 세 번째 보낸 편지도 여기서 보내요. 그래서 보내가지고 예, 바오로의 제자가 편지를 들고 가죠. 어, 배 타고 갔는지 걸어갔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여기는 배를 타야 돼. 그래서 어, 바오로의 제자가 고린토인들에게 세 번째 보낸 편지, 예, 세 번째 보낸 편지가 뭐라고? 여기 세 번째 보낸 편지가 십 장에서 십삼 장입니다. 요 뒷부분에 C 서간 세 번째 보낸 편지, 눈물로 쓴 편지입니다. 눈물로 쓴 편지. 왜 그렇게 오해합니까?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했습니다. 오해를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마음은 이렇습니다. 음, 우리가 순수하게 어, 예루살렘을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편지가 세 번째 보낸 편지를 이제 고린토인들에게 읽어주니까 고린토 신자들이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스승님. 예, 스승님이 여기 고린토 교회를 세웠는데 예, 콩사탕들이 와가지고 거짓 선전선동을 하는 바람에 거기에 넘어갔습니다. 오해입니다. 오해. 이제 사부님이 오시면 저희가 모금운동 모금한 거 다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하는 소식을 이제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이에 세 번째 보낸 편지를 보내고 바오로 사도가 직접 가기 위해서 이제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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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배를 타고 필리피에 가 있습니다. 필리피에. 예, 거기는 그냥 마케도니아라고 하지만 어, 다른 곳보다 베로이아나 베로, 데살로니카보다 필리피 사람들이 더 환영하기 때문에 여기에 머물렀을 거예요. 여기에 머무르고 있을 때 이제 코린토로 갔던 제자가 이 소식을, 사부님 오십시오, 저희들이 오해했습니다 라고 한 거 소식을 소식을 여기다가 전해줍니다. 전해주니까 바오로 사도가 여기서 네 번째 편지를 쓴 거 있죠. 여기서 오케이, 그러면 어, 내가 이제 곧 가겠습니다. 그러니 잘 준비해 두세요 한 내용이 네 번째 편지가 일 장부터 구 장이다. 네 번째 보낸 편지 비서간이에요. 비서간. 그죠? 네 번째 보낸 편지 일 장부터 구 장이다. 그러면서 구 장이 이제 네 번째 편지의 제일 마지막 부분이니까 왜 그동안에 서로 오해를 했다? 고린토 일서, 고린토 이서가 나오는 배경은 모금활동 때문에 그랬다. 예루살렘을 위한 모금활동이다. 그래서 자 보세요. 성도들을 위한 구제활동에 관해서, 성도들을 위한 구제활동에 관해서 그동안에 첫 번째 편지 보내고 두 번째 편지 보내고 세 번째 눈물에 쓴 편지를 보내고 그 소식을 듣고 편지를 전해받고 어, 다시 예, 회의한 결과를 이제 필리피에서 받고 이 편지를 네 번째를 보냅니다. 보내면서 또 써 보낼 필요가 없겠네요. 이제 오해가 풀렸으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 봉헌금 아카이아죠. 아카이아. 예, 아카이아가 어디라고? 여기가 아카이아죠. 아카이아 지방, 마케도니아 지방. 도입니다. 도. 예, 아카이아 도. 자, 아카이아에서 고린토 공동체에서 작년부터 준비했다. 작년부터 준비했다고 자랑했다. 그런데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이렇게 자랑했는데, 그런데 혹시나 잘못될까봐 굉장히 걱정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해가 풀렸기 때문에 예, 이 네 번째 편지를 보내는데 이거는 이미 약속한 축복의 선물을 미리 준비해 놓으라 그 얘기예요. 미리 준비해 놓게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네 번째 편지를 보낸다. 억지가 아니라 축복의 선물로 준비하게 하려는 것이다. 자, 봉헌은 이렇게 해야 된다. 요점은 이렇다. 적게 뿌리는 일은 적게 거두고 씨를 뿌리는데 많이 뿌리는 이는 많이 거두어 드린다. 저마다 마음에 작정한 대로 해야지 억지로 하지는 마라. 하나님은 기쁘게 봉헌하는 이들을 사랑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은총을 넘치게 주신다. 씨 뿌리는 사람에게 씨앗과 먹을 양식을 마련해 주시는 분께서 씨앗도 마련해 주시고 열매도 늘려주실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풍요로워진다. 영적으로 풍요로워져서 모든 삶을 감사하는 삶을 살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어, 구제 활동의 노력, 예루살렘 성도를 위한 봉헌금을 거두는 거죠. 예, 그것은 어, 그렇게 나눔과 섬김, 희생봉사의 삶을 살면 예, 결론은 감사의 삶을 산다. 감사의 삶을 산다. 봉헌하는 사람은 늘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네, 감사드리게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는 것이 얼마나 영적으로 풍요로운지, 그리고 그런 사람은 항상 예, 주님께 감사드리는 삶을 산다. 여기 이제 맨 마지막이에요, 그죠? 마지막. 구 장의 마지막입니다. 구 장의 마지막. 네 번째 편지의 맨 마지막이죠. 아마 인사말이 있었을 텐데 이것이 편집하는 과정에서 세 번째 편지 쪽으로 아마 갔을 것 같아요. 일단 구 장은 여기서 딱 끝나죠. 그래서 오늘 여기 오늘 독서는 오늘 독서 라우렌시오 축일의 독서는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독서의 시작 여기서 끝났다. 예. 근데 우리는 구 장을 전체 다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시편은 시편 백십이 편이니까 예, 시편집 제오 권, 오 권, 네, 알파벳 시편입니다. 알파벳 시편이니까 주로 이 알파벳 시편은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시편입니다. A, B, C, D, E, F, G 이렇게 히브리어 알파벳에 맞춰서 그 내용을 쭉 바꿔놨어요. 그죠? 그런 내용들이 시편 구 편, 시편 이십오 편, 삼십사 편, 네. 요 시편 구 편, 십 편을 하나로 하느냐 두 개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 시편 수가 달라졌죠. 그죠? 이십오, 삼십사, 삼십칠, 오늘은 백십이, 백십이. 복되어라 주님을 할렐루야, 아, 알렛 할렐루야 해서 이제 쭉 공부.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들, 그분의 계명들 안에 머무르니 그 계명들이 기쁜 사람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주님의 계명으로 기뻐하는 사람, 큰 즐거움으로 삼는 이들, 예, 복을 받으리라. 복을 받으리라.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리라. 물질적으로도 풍요로우리라. 예. 잘 되리라. 항상 그는 잘 되리라. 모든 일이 다 잘 되리라. 관대하게 부어주고 일을 바르게 처리하는 사람. 예. 예, 불쌍한 이에게 후하게 나누어 주느니 복되어라 합니다. 복되어라. 예. 누가 복되다? 복된 사람은 주님을 거룩한 마인드로 두려워하고 거룩한 두려움을 갖는 겁니다. 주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계명을 따라 걷는 이들, 그들은 영적으로 물질적으로도 풍요로우리라. 그리고 복된 사람은 관대하게 나눔과 섬김, 희생 봉사하는 사람, 나누는 사람, 예, 자기 것을 기꺼이 나누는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다. 이 복된 사람은 늘 주님께 감사드리는 삶을 산다. 감사드리리라. 자, 요한복음, 요한복음이 이십 장인데요. 이십 장. 이십일 장은 부록입니다. 이십일 장은 부록이고 나중에 첨가됐고, 요한복음이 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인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한 파트 표징의 책이고 십삼 장부터 이십 장까지가 때의 책입니다. 십이 장이 이제 표징의 책의 제일 마지막이죠. 네, 표징의 책 십이 장까지 일곱 가지 표징입니다. 일곱 가지 표징. 요한복음 이 장에 가나의 혼인잔치가 첫 번째 표징. 요한복음 사 장에 왕실관리의 아들을 말씀으로 예, 살리시는, 치유하시는 그런 두 번째 표징. 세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오 장 베자타 놋가의 치유. 그죠? 어, 세 번째 표징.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예, 육 장, 육 장인데 오천 명을 먹이시고 물 위를 걸으십니다. 오천 명을 먹이시는 게 네 번째 표징, 물 위를 걸으시는 게 다섯 번째 표징.
그리고 여섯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구 장의 태생소경. 예. 사부님, 저기 거지가 있는데 저 거지는 소문이 듣자니 태어날 때부터 눈먼 사람으로 태어났어요. 예. 그러면 저 거지가 눈먼 상태로, 태생소경인데 눈먼 상태로 저렇게 한 것은 본인이 죄를 진 거예요? 부모가 죄를 진 겁니까? 예수님께서 저희가 태생소경, 태어나면서부터 눈이 멀게 된 것은 본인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고 하느님의 영광이 그에게서 드러나기 위해서 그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느님의 영광이 그를 통해 드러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그래서 불러가지고 눈을 뜨게 하시는 태생소경의 치유죠. 아주 놀랍죠, 그죠? 그가 이렇게 된 것은 본인이 잘못한 거예요? 조상이 잘못한 겁니까? 아, 그게 아니라 하느님의 영광이 here and now, 현재 여기서 드러나기 위해서 그동안에 불행한 상태지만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쭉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우리의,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것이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죠. 아, 하느님이 나를 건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끌어왔는데 나는 그것을 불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하느님이 나를 이끌기 위해서 쭉 이렇게 했구나. 하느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드러난다. 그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이 장인데 십일 장 바로 앞에서 네, 라자로의 소생입니다. 일곱 번째 표징. 네, 라자로의 소생인데 그 라자로의 동생 마리아가, 네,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면 베타니아의 집으로 가십니다. 베타니아. 이번 십일월 이스라엘 성지순례에서 바로 요 라자로네 집 바로 옆에 있는 이 성당, 기념성당, 베타니아. 거기 가서 미사할 거예요. 베타니아는 이게 올리브산의 동쪽인데, 올리브산, 올리브산 이렇게 있으면 서쪽이 겟세마니고 오른쪽이 베타니아입니다. 그래서 이 산 전체가 라자로네 아버지 땅이에요. 전체 사유지입니다. 그래서 베타니아로 간, 예, 베타니아에 누가 있냐면 베타니아의 라자로, 베타니아의 마르타, 베타니아의 마리아가 있어요. 예, 같은 형제 자매들입니다. 베타니아, 예루사, 예루, 예수님께서 어, 카파르나움에 삼 년 계시는데 꼭 예루살렘에 오시면 이 집에 갑니다. 그리고 이 집에 머무르셔요. 근데 남자가 열두 명이죠, 예수님 제자들이. 그러니까 이 집에는 식사로 잠깐 가시고 머무는 곳은 겟세마니 동굴이다. 동굴. 어, 우리 지난 삼월에 거기서 미사했죠, 그죠? 어, 겟세마니 동굴, 동굴. 거기에 물 저장 탱크가 있어서 거기서 생활할 수 있게. 남자들 한 열두 명, 열세 명 이렇게 잘만 하잖아요. 그죠? 우리 미사한 그 장소, 동굴. 자, 그 산 전체가 올리브산이고, 올리브산 동쪽이 베타니아인데, 베타니아의 라자로가 이제 요 십이 장에, 십일 장에 죽었다 살아났죠. 그죠? 아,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그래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타니아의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 의식을 하고 있는 거 있죠. 예, 순나르도 향유인데, 순나르도 향유가 어, 여기는 얼마라고 안 나왔나? 예. 아, 여기 있구나. 삼백 데나리온. 삼백 데나리온이니까 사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예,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되는, 그러니까 왕만 쓰는 향유예요. 그러니까 이 집이, 라자로의 집이 엄청 부자입니다. 네, 그 산, 산이 사유지니까 거의 뭐 왕족 같은 그러한 큰 산을 갖고 있는 거죠. 네, 네. 다윗, 다윗 성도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 산은 굉장히 넓어요. 어, 그러니까는 이 베타니아의 마리아가 삼천만 원, 사천만 원짜리 향유를 갖고 있을 정도니까 얼마나 부잣집 딸이잖아요. 그죠? 어. 근데 베타니아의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리는, 베타니아의 마리아는 예수님한테 이렇게 들었어요. 어, 당신이 곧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그래서 미리 장례의식을 치르는데 얼떨결에 왕들만 바르는, 예, 향유를 무의식적으로 바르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고 그리스도 왕이죠. 그죠? 예, 장례의식을 하고 있다. 상징적으로. 예, 이게 삼백 데나리온이니까, 그죠? 삼백 데나리온은 예, 삼백 일 동안 일을 해야지 벌 수 있는 돈이에요. 하루에 원 데나리온밖에 못 버니까 삼천만 원 넘습니다. 사천만 원 정도. 자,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 입성하실 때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모시고 그 위에 오르십니다. 예, 그래서 평화의 임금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즈카르야서 구 장 구 절, 우리 공부했었죠, 그죠? 예언서 즈카리야 제이 즈카리야서 구 장 구 절에 나귀를 타고 오신, 어, 임금님에 관한, 예, 성경. 예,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다. 즈카리야서 구 장 구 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사람의 아들이 이렇게 나오죠. 사람의 아들은 예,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묵시문학적 표현이라고 그랬죠. 자, 오늘 복음이 요겁니다. 라우렌시오 축일 복음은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는다. 그래서 어, 순교에 관한 주님의 말씀이시죠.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냥 씨앗 그대로 있는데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라우렌시오 부제는 재정 담당, 로마의 재정 담당 일곱 부제인가 그 중에 수석 부제인데, 그래서 박해 시대 때 교회 재산을 다 몰수하려고 하니까, 음, 예, 교회 재산 다 갖고 와봐, 예, 보물 갖고 와 그러니까 예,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이런 사람들을 로마, 로마 총독이죠. 황제 명에 의해서 박해 받을 때 로마 총독, 제가 그냥 로마 시장이라고 썼는데 로마 총독 앞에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병든 사람, 이 사람이 교회 보물입니다. 그래서 어쭈 이거, 이거 봐라 그러고 그, 그 말로 바로 화형시켰죠. 불에, 불에 올려버렸습니다. 라우렌시오. 그래서 요거가 기쁘게 자기 자신을 봉헌하는 음, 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예, 고린토 이서 구 장 말씀과 함께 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오늘 축일이어서 요거. 그리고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섬기려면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를 따라야 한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존중해 주신다. 대학자라 그래도 또 대학자, 그 다음에 또 수도의 창설자라고 하더라도 순교자가 더 위인 거 있죠. 레벨이, 급이. 그래서 교회는 그렇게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사람은 하느님도 그를 존중해 주신다. 이런 것을 교회에서 보여주는 거 있죠. 축일입니다. 축일. 축일, 또 대축일, 대축일이 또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어, 그리고 요, 요 뒤에도 또 있지만, 요거는 그냥 생략. 그냥 보세요. 네. 자, 오늘, 어, 팔월 십일 성 라우렌시오 부제 순교자 축일을 맞아서 네, 고린도 이서와 요한복음을 같이 묵상해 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